부자연적 치료는 한 번 더 폰실드한테 해줘요. 여전히 폰실드는 문제가 좀 이, 있기 때문에 아마 왼발이나 심장이 치료되면 좋겠는데 왼발이 치료됐네요. 네, 왼발 치료 괜찮아. 그래도 이동이 육십오 퍼센트임. 살인적인 수감자, 스물한 살의 레킨 엠버서더 스트로베리 월넛. 운동마비 상태니까 그냥 누워있을 거거든요? 신임장 받는 걸로 하고 괜찮으면은 우리가 데려오도록 할게요. 월넛이고요. 어, 시샘 있긴 있어요. 근데 사격을, 사격격투 잘하는데? 햄스터라 가지고 얘 지금 건장함, 강한 근접 공격 그런 거 있거든요. 아, 얘는 데려와도 좋겠는데? 백하고 요, 요 하고 월넛을 처우를 포섭으로 하죠? 이제 이 월넛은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의료실은 이전에 만든 것처럼 그냥 만들면 되죠. 아, 근데 좀 너무, 너무 큰데? 미니 버전. 아니, 만들지 말라고. 에, 심근경색이다. 아, 그리고 이제 또 돼, 또 됐거든요? 일단 이거 심장 집게 손가락이 먼저 없어질까? 심, 심, 정맥경화가 먼저 없어질까? 야, 손가락이 심근경색이 회복됐대. 아, 동맥경화가 아니라 심근경색이 회복되셨어? 원인이 아니라 부산물을 치료해버리셨네? 그 결과로 왼팔, 오른팔 전부 살촉수가 되었지만 다음에는 막 사이카이트 내성 뭐 이런 거 없애는 거 아니야? 에? 용암 분출까지? 또 여기야? 이게 제일 커서 그런가? 이것도 막아놔야 되나? 어, 방문객 실종으로 우호도가 오 떨어졌지만 알바 아니죠. 이제 포, 월넛은 우리, 우리 친구고요. 아, 이거 월넛 이거 해놓을걸. 월넛 해놓으면은 월넛의 운동마비가 치료될 텐데. 다음 거는 월넛한테 줘가지고 운동마비 치료합시다. 아니, 또 오네? 네안데르탈인 왜 이렇게 자주 와? 얘들아, 당장 킬존으로 와오셔야 돼요. 어, 야, 이, 어, 소리.
지금 여기에서 백스가 여기 때리고 있어요. 아, 여기 몰려오지 말라고. 아, 몰려오지 말고 뒤로 나가, 뒤로. 아, 일단, 일단 우리 애들도 빠져. 아, 밀려오지 말고 뒤로 좀 나갔으면. 폰실드가 하트 구조하고. 나머지 애들 데려올 애는 없고. 눈 잘렸네. 그래도 이 정도면 잘 싸웠네요. 파이크맨은 마스코트냐고? 딱히 그런 건 아닌데 안 잡고 있음. 그런 마스코트는 필요 없습니다. 어, 화산재. 뭐야, 방랑자 쿠린 합류. 와카나가 왔어요. 갑자기 왔네? 외계인 혐오, 양성의 원예 조련, 의학. 오, 괜찮죠? 갑자기 와, 쿠린이 왔네. 쿠린은 쿠린 옆에 놔주도록 하고, 얼러시도 이쪽에다 놨고, 얼러시 이쪽에다 둬요. 로사몽드 예술영감 끝나기 전에 가구 어딨어? 회복침대 하나 만들어. 건설이 할당이 안 됐다고? 로사몽드 건설 구 아니었어? 건설의 재배 때문에 내가 건설을 빼놨나 보구나. 아이, 뭐 광란이요. 어허, 안 돼요. 아이, 뭐 애들 별장 나왔고. 아, 애매한데? 적당히 때려줘야 될 텐데. 어야, 머리 맞았다. 그만 때려. 냅두면 알아서 쓰러질 거예요. 구조.
살살 때리는 것도 힘들어요. 날드가 월럿이 부자연적 치료에서 이제 운동마비 이십이 일짜리 풀어줬는데 야, 살촉수 생겼네. 씨. 이런. 아무튼 움직일 수 있어요. 월럿이는 해굴 일 불 이. 그래서 일부러 끄는 거고. 어, 화산재 끝났다. 가구, 아니 생산. 레킨용 전기 단조대. 품이 필요해요. 얘는 열정 하나가 있으니까 금방금방 오를 거야. 만들었으면 여기다가, 그리고 레킨 판금 투구, 레킨 대형 방패. 근데 지금 음... 다, 흑요석으로 만들면은 뭐 딱히 안 좋아. 흑요석이 오히려 약해. 새까매서 멋지긴 할 테지만. 일단 여기 우라늄, 우라늄이 좀 있나? 안 봤는데? 어, 우라늄 광석 뒤따 많은데 여기? 우라늄 광석이 좀 있었잖아. 여긴 좀 위험한데 캐기가. 일단 이거 캐고 우라늄으로 좀 만들어 주도록 하죠. 플라스틸이 좀 더 수... 아이, 일 좀 하려니까 용암 유입이 일어나네요. 일단 위험할 수 있으니까 집안구역으로. 여기도 여길 막을 게 아니라 여길 막아야 써야 됐네. 어차피 여기 막혀 있으니까. 그러면은 더 이상 늘어나는 데 없죠? 더 이상 늘어나는 데가 없으면 애들이 딱히 이미 늘어난 거에 대해서 이쪽에는 안 밟으니까 애들 제한 없으면 해도 돼. 어 뭐야, 민초마녀는 왜 갑자기 와? 놀라워라. 갑작스런 민초마녀의 합류. 일단 연구, 의학 잘하고 그래요. 늘 보던 민초마녀죠? 일단 우리 기타에서 영상 지점을 여기다가 일단 해놓죠? 멀리 나가 있지 말라고. 갑자기 사람이 확 늘었네요. 부자연적 치료도 됐, 준비됐고, 다음 부자연적 치료는 어디다 쓰냐. 로사몽드도 지금 뭐 다리, 꼬리 이런 게 좀 그렇고, 로사몽드, 동맥경화, 이거 동맥경화 갑자기 이거 팍 죽을 수도 있거든요. 동맥경화도 좀 하긴 해요, 사실. 사실 제일 급한 건 동맥경화임. 저거 갑자기 심장마비 걸려서 뒤질 수가 있는 겁니다.
폰실드한테만 계속 쓰고 있긴 한데. 음, 동맥경화가 나왔어요. 야, 갑자기 의문사 당하는 건 없어. 보통 위험한 거부터 하는 게 맞죠? 와, 정신고통. 와, 날들 사람 많은데 지금 몇 명이 걸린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아니, 열 명? 아, 참 많이도 걸어놨다. 애들 무드 좀 까이겠네. 어, 결혼한다. 아, 그러면은 애들 무드 오르죠? 야, 무드 다시 올랐으니 좋았어. 예, 심각한 고통 마이너스 십인데 결혼식 참여가 플러스 이십이니까 플러스 십 정도 이득 받네요. 뭐 성령감 같은 건 떠도 뭐 쓸모가 없어. 잡아놓은 애가 없으니까. 애들 화장실 작업이나 해주죠? 위생에서 우물. 아, 물 많다 여기. 지하수는 많네요. 애들 이제 여기 온 지 몇 년이야? 이거 삼 년 만에 애들 제대로 된 그 화장실을 쓸 수 있겠네요. 아, 그리고 이쪽에 계속 늘어나는 거 빡치니까 이렇게 해버리죠. 이러면은 이쪽 안 넘치겠죠? 아이, 내장기생충. 휘청이, 와, 공격이다. 어, 근데 구십, 와, 구십구? 아무리 한 군데에서 온다 해도 구십구는 좀 그런데. 얘들아, 집 안으로 와라. 공격이에요. 위험합니다. 이때 무얼 해야 되는가? 우리 곡사포가 나서야겠죠? 어우, 그래야 돼. 와, 이거 자동, 아, 이게 좀 더 빠르긴 하네요. 아, 장전 속도가 육 초밖에 안 되네? 아, 이쪽에만 서, 다음 말이 있는데.
최대한 칠 준비해요 그냥. 애들이 불을 내진 않으니까 적어도. 부서, 와, 애들 그냥 막 주르르륵 이동하는 것 봐봐. 와, 이거 무섭다니까 이거. 이게 어노말리야, 어노말리. 애들 고통 한계가 어떻게 되지? 팔십 퍼센트? 고통 한계가 꽤 높은 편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다른 애들도 팔십 퍼센트긴 하네. 아야, 아파. 아, 얘 다리가 안 좋으니까 로샤몽드가 이동하면서 이렇게 잡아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저거 어떻게 잡아? 어씨, 많은 것 봐. 얘네 세 시간이네 그래도. 어, 그래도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빠져나오길 잘했다 야. 로샤몽드는 열네 시간 뒤. 폰실드가 약품 없이 치료 좀 해주고. 아, 그리고 폰실드가, 아니 폰실드 말고 알드가 들첨해줘. 오, 쉣. 어, 백스야.
백스 너는 거기서 싸워. 야, 백스 튼튼하네. 와, 애들 다 쓰러졌다. 다행이다. 야, 야, 밖에, 밖에 더 도망치길 진짜 잘했네. 아니, 신경쇠약. 얘 메카 전초기지? 안, 안개비 조정? 땅 얘도 구조하고. 어, 부자연적 치료 됐구나. 로샤몽드 걸어요. 그러면은 꼬리, 중간 꼬리가 복구되면서 이동 속도가 좀 올랐을 거예요. 이동이 육십구 퍼센트까지 올랐네요. 꼬리가 이동에 굉장히 많은 그거를 해가지고 용암 유입. 왼쪽도 어느 정도 막아놨으니까 대리석으로 만들어. 대리석으로 만들고 됐어요. 그럼 애들 식탁 늘어나서 좋겠죠? 어, 용암. 뭐야, 왜 용암이 여기까지 왔지? 여길 막아버려야 되는구나. 여길 안 막아서. 어, 용암 온다. 집안 구역이지? 그럼 됐어. 어, 열사병. 방패도 만들었고, 얼러시가 방패까지, 아, 상급이네. 아쉽긴 하다. 아, 저 안개비도 처리해야 되는데. 안개비가 있으면 온도가 좀 떨어져서 나쁠 건 없긴 한데 여기가 항상 더운 동네라서 비도 안 오고. 희품상인 강철 또 찾았다. 그래, 이렇게 자주 찾으면 얼마나 좋니. 여기도 그렇게 멀지 않고 좋네요. <laughs> 아이씨, 얘네들은 멍청하게 계속 이거 밟고 있네. 왜 그러는 걸까요?
오, 물건 떨궜다. 또 가져오시고, 여기도 음, 이쪽에서 이렇게 넘치는 게 문제니까 이렇게 막으면 돼요. 아무튼 우리에게 이득이었죠. 강철은 쭉 늘었고 나무도 더 캐야 되고, 온 동네 나무 다 캐도 나무는 모자랄 거예요. 밥은 사냥을 어느 정도 하면은 유지가 되는데 사냥을 조금이라도 안 하면 조금씩 줄어들긴 한다. 하트랑 샤이엔이고 복사포. 오씨, 어, 운석, 석회암 운석 깜짝이야. 야, 여기 떨어지는 거 봐라. 뭔 우리 집 앞에 이렇게 떨어져. 오, 무서워라. 이 복사포를 더 놓을 거예요. 어, 아이 깜짝이야. 퓨마의 Lrys 사냥. 음, 도망갈 거야. 야, 그 메토끼는 내가 잡은 거다. 나무도 싹 다 가져오고. 무제한적 치료 또 됐어. 그럼 로사몽드의 그 왼쪽, 아니 내장기생충이 치료될 수도 있어. 이거 애매한데. 다리 떼고 일단 마취도 풀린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걸 해봐야 돼. 아니면은 지금 당장 다른 거 필요한 애가 폐. 폐도 좀 중요하죠. 이동 속도랑 그런 게 줄어들어갖고.
그래도 로사몽드가 맞겠다. 일단 왼쪽 다리에 있는 왼쪽 다리 제거하고 민초마녀가 해주고요. 어, 야, 잠깐만. 너무 좋은, 좋은 물건 쓰는데? 됐고요. 일단 마취는 끝나야 돼요. 애가 의식이, 어? 의식이 많이 떨어지는 거네? 이게 더 위험한 거 아님? 하면서 마취 같은 거를 없애버릴 수가 있어서. 아니, 내, 내 벼가 병충해가 걸렸잖아. 아니, 이거 다 잘한 건데 이, 또 이러네. 응? 젤로 싫어. 하프 팔아버리고. 이럴라고, 이럴라고 하프 만든 것도 없지 않아 있죠? 감정 송출기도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 근위대가 뭐, 어, 나 이거 하나 얻었었는데 이거 하나 더 하면 근위대 만들 수 있는데? 바로 근위대 만들어버려. 이게 또 근위대가 또 완전 그 대박이거든요. 그럼 근위대 연구 가능해. 초반에 저기 위에 까고 얻었던 거랑 이거 지금 한 거랑 해서 아예 만들 수 있는데 호키아 전용일 게 뻔하니까 일부러 그것도 연구하는 거예요. 이미 만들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예, 금방이에요, 생각보다. 딱히 이거 전제 조건도 별거 없어서 미소전자공학에 이거 그 전 것만 연구하면 되고 뭐 방탄장비 정도? 이게 조준지연을 엄청, 그러니까 방어력이 좀 높은 편은 아닌데 총을 빨리 쏠 수 있게 해줘가지고 좀 좋아요. 어디서 만드냐? 아, 여기서 만드네요. 호키아 Tactical Terminator Armor. 이게 테, 터미네이터 헬멧. 들어가는 재료는 뭐 그렇게 많이 안 드네요. 아머 같은 경우에는 그 내용물을 지정할 수 있네요. 이런 거는 플라스틸로 좀 만들면은 좋죠. 최종 장비니까 아무래도. 플라스틸로 하면은, 어? 야, 잠깐만. 강철이랑 플라스틸이랑 능력치가 똑같아요. 아니, 그러면 강철로 만들지. 이런 것도 봐야 돼요. 좋은 물건을 쓴다고 능사가 아닌 게 가끔 이런 것도 있어. 가끔 보면은 좋은 걸 넣어도 딱히 무-, 그 다르지 않은 그런 게 있어. 금방 만들었네? 만드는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
작업량이 별로 적은가? 헬멧, 오, 야, 다른 애도 입을 수 있네. 헬멧이 이게 조준지연 마이너스 십 퍼센트. 네, 이게 좀 구십오 퍼센트라서 좀 애매해. 지금 상급이라서 구십오 퍼센트인 거잖아. 튼튼하지 못한 게 아쉽긴 해요. 근데 요 킬존에서는 빨리 쏘는 게 더 나으니까 그냥 애들 이걸로 껴줄까? 좀 덜 튼튼하면은 그냥 마음 한켠이 좀 불안불안하거든. 아, 맞아. 애들 화장실도 만들어줘야 되는데 화장실 만드는 거를 계속 잊고 있었어. 그리고 여기를 여성 화장실, 남성 화장실. 좋아요. 이제 애들 씻고 그러는 것도 이제 충분해졌죠? 밥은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 호키아 장비 입었네요. 택티컬 터미, 아, 근데 이게 외투 하나구나. 방어구랑 내의가 안 잡히네. 그러면은 이게 조금 낮아도 그럴만하다. 방탄복이 보호구, 외투. 이게 외투니까 방, 보호구 마-, 입을 수 있겠다. 호키아 방탄복 만들 수 있겠다. 이거. 요쪽에 보호구 쪽에 호키아 장비가 따로 있어요. 방탄복. 딱히 특수 능력은 없지만 몸통과 목을 마-, 막아줘. 근데 몸통 목 막아주는 건 얘도 똑같잖아. 그럼 그냥 방탄조끼 쓰는 게 맞지 않냐? 음, 그래도 지금은 호키아 쪽 하니까 그냥 호키아 장비 입혀줄까? 바지는 방탄자, 방탄 바지 입혀주면 되고 그렇게 하도록 할까요? 음, 조준전 오십 퍼센트 감소는 디타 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총이 이, 이거거든요. 재사용 대기 시간이 이게, 이거, 이게 떨어지는 거예요. 조준, 아니, 조준 시간인가? 이거구나. 이게 조준 시간이 오십 퍼센트 감소니까 위에 거 말고 아래 것만 줄어든 겁니다. 영 점 칠 초로. 그러니까 이 점 팔 초에서 이 점 일 초가 되는 거죠. 영 점 칠 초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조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무기들도 있단 말이에요. 조준 시간이 이 점 오 초인 미니건. 이게 절반이 줄어드는 거잖아. 그럼 일 점 이오 초가 줄어드는 거고, 광선 무기에서 빔 리피터 같은 경우는 조준 시간만 사 초거든. 그래도 도합 오 초지만 칠 초에서 오 초가 됐다는 거는 굉장한 그거.
애들 무기 장비도 더 만들어야 되고. 아, 뭔 생태조작 함선이 또 또. 일단 요격소총 세 자루 더 만들어주고. 어디 떨어졌냐? 여기 떨어졌네요. 사이다밖에 없네. 별 문제 없을 거고, 애들 강철 캐고, 그렇게 하면서 오늘의 림월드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합시다. 오늘은 일단 애들 생각보다 잘 살아있어요. 아니지, 한 명 죽었지. 여기 라베라가, 아니 리베라가 죽었어요. 치료 열심히 했는데 구십구 점 칠 퍼센트에서 그 감염이, 감염이었나? 흑, 아, 흑사병이었나? 왜 기억이 안 나지? 그리고 요것도, 이건 치우는 거는 금방이니까 하고, 이제 대부분의 여기 경로를 막았어요. 이제 극초반에 애들이 여기, 여기까지 넘치는 거만 빼면은 웬만하면은 이제, 아, 이거 봐봐, 이거 좀 지저분하긴 하다. 웬만하면은 이제 용암 넘치는 거는 그렇게 위험하지 않게 되었고요. 킬존도 여기 좀 여기를 좀 늘리고 하니까 굉장히 좋아졌고, 애들도 많이 늘었어요. 이 뭐야, 이 날드도 부자연적 치료할 수 있고, 민초마녀도 있고, 마카나랑 월러시도 늘고 네 명이나 늘었어요. 날드 로사몽드 한번 그거 하자. 로사몽드 요거 아마 다리가 치료될 겁니다. 어, 다리 복구 돼서 이제 멀쩡해졌어요. 이제 이동이 백 퍼센트가 아니네? 아, 드릴팔 때문에 이동이 줄어들어? 뭐냐? 무겁냐? 아, 거추장스러워서 이동 속도가 약간 느려진다고? 무거워서 느려지나 봐요. 아무튼 그렇게 하면서 우리 애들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길 바라면서 오늘의 림월드는 여기까지. 저장 후 주민으로 이동. 와.